칠십 대 남성 환자 한 분이 제 진료실을 찾으셨습니다. 혈압도 약간 높고 혈당도 조금 불안정했지만 검사 결과가 제 예상과 달랐습니다. 심장과 뇌 혈관 상태가 또래보다 훨씬 건강하게 유지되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평소 특별히 관리하신 게 있으십니까? 그분은 웃으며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운동은 많이 못하지만 매일 챙겨 먹는 음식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노년의 건강은 비싼 보약이나 특효약이 아니라 매일 밥상에 올라오는 음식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말이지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환자분들께 늘 강조하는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반드시 챙겨야 할 다섯 가지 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는 뇌와 심장을 지키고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황금 식단입니다. 첫 번째 음식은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연어 같은 생선은 노년기 건강에 꼭 필요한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삼은 혈관 속 염증을 줄여주고 혈액을 맑게 해주며 뇌세포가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제가 돌본 칠십이 세 여성 환자분은 혈압과 당뇨로 꾸준히 약을 복용 중이셨는데 특별히 치매가 걱정된다고 늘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몇 년 동안 큰 변화를 보이지 않고 건강을 유지하셨습니다. 그 비결을 여쭤보니 일주일에 세 번은 반드시 고등어를 구워 드셨고 간혹 연어를 드셨다는 겁니다. 실제로 서울대병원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에서 주 이 회 이상 등푸른 생선을 먹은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치매 발병 위험이 삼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도 오메가삼를 꾸준히 섭취한 고령층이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을 줄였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즉, 등푸른 생선은 뇌와 심장을 동시에 지켜주는 최고의 음식인 셈입니다. 단, 조리법이 중요합니다. 튀기거나 소금을 많이 뿌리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으니 소금은 최소화하고 구워 먹거나 조림을 하되 싱겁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콩과 두부, 그리고 검은콩입니다. 육십오 세 이후에는 근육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노인성 근감소증은 단순히 근육이 줄어드는 문제가 아니라 낙상과 골절, 나아가 치매와 사망 위험까지 높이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그래서 단백질 섭취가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콩과 두부는 소화가 잘 되고 포화 지방이 적으면서도 양질의 단백질을 공급해 줍니다. 특히 검은 콩에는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노화로 인한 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 환자분 중 칠십오 세 남성은 무릎 관절염으로 운동이 힘들다 보니 근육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매일 두부 반 모와 콩을 꾸-, 꾸준히 드셨습니다. 그 결과 근육 감소 속도가 눈에 띄게 완만해졌고 단백질 수치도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대한노인병학회에서도 육십오 세 이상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구 이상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한다고 권장합니다.
즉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하루 육십 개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두부, 콩, 검은콩 같은 식물성 단백질은 이런 필요를 채워줄 좋은 선택지입니다. 세 번째 음식은 녹황색 채소입니다. 대표적으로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당근 같은 채소들이 있습니다. 이 채소들은 뇌와 눈, 혈관 건강을 동시에 지켜주는 강력한 영양소의 보고입니다. 시금치와 케일에는 루테인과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 루테인은 망막과 뇌 세포를 보호하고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와 뼈 건강을 지키는 데 필요합니다. 브로콜리와 당근은 비타민 C, 베타카로틴이 많아서 세포 노화를 늦추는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국립보건원 보고에 따르면 하루 한 컵 이상의 녹황색 채소를 섭취한 고령층은 기억력 저하 속도가 십일 년이나 늦춰졌다고 합니다. 또 한국영양학회에서도 녹황색 채소는 노인의 고혈압 예방과 눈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매 끼니마다 작은 접시 한두 개는 꼭 녹황색 채소를 포함하라고 말씀드립니다. 단순히 반찬으로 나물 한두 젓가락만 드시는 것이 아니라 샐러드나 데친 채소를 넉넉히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음식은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땅콩, 피스타치오 같은 견과류는 하루 한 줌이면 충분한 건강 효과를 줍니다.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산과 단백질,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불포화 지방산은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 심장 건강을 지킵니다. 비타민 E는 세포 손상을 막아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제가 기억하는 칠십팔 세 여성 환자분은 치매가 걱정된다며 늘 불안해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매일 아침 호두 세 알, 아몬드 다섯 알을 챙겨 드셨습니다. 몇 년 뒤 정기검진에서도 뇌 건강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었고 기억력 검사에서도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분은 웃으면서 의사 선생님, 제 두 뇌는 아직도 젊은 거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버드대 연구에서도 하루 삼십 그램 정도의 견과류를 섭취한 노년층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심혈관 질환 위험이 이십 퍼센트 낮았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단, 소금에 절인 땅콩이나 설탕 코팅된 견과류는 피하고 생견과나 구운 견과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음식은 계란입니다. 계란은 완전식품이라고 불릴 만큼 다양한 영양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백질, 비타민 D, 콜린이 대표적입니다. 육십오 세 이후에는 근육과 뼈가 약해지기 때문에 단백질과 비타민 D가 특히 중요합니다. 계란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공급해줍니다. 또 계란 노른자에 들어있는 콜린은 뇌세포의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합니다. 이는 기억력과 집중력을 지키는 데 핵심 역할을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계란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올라가는 거 아닌가요?
라고 걱정하시는데, 최근 연구에서는 하루 한두 개 정도의 계란 섭취는 콜레스테롤 수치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밝혀졌습니다. 오히려 적정량의 계란 섭취는 뇌와 근육 건강에 긍정적입니다. 제가 돌본 칠십 세 남성 환자분은 매일 아침 계란 하나와 두유 한 컵을 드셨습니다. 그 결과 몇 년 동안 근육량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었고 일상생활에서 활력이 줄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반드시 챙겨야 할 다섯 가지 음식을 말씀드렸습니다. 등푸른 생선, 콩과 두부, 녹황색 채소, 견과류, 그리고 계란. 그렇다면 이 음식을 어떻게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을까요? 제가 환자분들께 자주 권하는 하루 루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는 삶은 계란 하나와 두유 한 컵, 그리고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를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단백질과 콜린, 오메가사가 동시에 보충되면서 하루를 시작할 힘이 생깁니다. 점심 식사에서는 두부 반모 정도를 반찬으로 드시고 시금치나 브로콜리 같은 녹황색 채소를 꼭 곁들이시면 됩니다. 여기에 고등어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을 주 약 삼 회 넣어주면 더욱 좋습니다. 저녁에는 다시 한번 채소를 충분히 드시고 작은 양의 콩이나 검은 콩을 넣 넣은 잡곡밥을 드신다면 하루 영양이 균형 있게 채워집니다. 이렇게 꾸준히 드시는 것이 약을 늘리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건강 효과를 가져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질문 몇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등푸른 생선을 매일 먹어야 하나요? 매일 먹을 필요는 없고 일주일에 이 회 삼 회 정도면 충분합니다. 콩이나 두부를 소화하기 힘든데 괜찮을까요? 소화가 부담된다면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말고 소량씩 나눠 드시면 좋습니다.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은데 괜찮을까요? 하루 한 줌 정도, 약 삼십 그램이면 충분합니다. 과식만 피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계란은 하루 몇 개까지 괜찮을까요? 대부분의 분들은 하루 한두 개 정도는 안전합니다. 다만 콜레스테롤 문제가 있는 분들은 담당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음에 남는 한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육 세 여성 환자분은 늘 피곤하고 기억력도 떨어진다고 걱정하셨습니다. 하지만 몇 년 전부터 식단을 바꿔서 아침마다 계란과 두유를 챙겨 드시고 점심에는 채소와 두부, 저녁에는 고등어나 연어를 자주 드셨습니다. 또 하루에 한 줌의 견과류를 빠뜨리지 않으셨습니다. 몇 년 뒤 이분은 또래보다 훨씬 건강하게 생활하고 계셨습니다. 기억력 검사에서도 좋은 결과가 나왔고 근육량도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가족분들도 어머니가 더 젊어진 것 같다고 말씀하실 정도였습니다. 저는 이 사례를 보면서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매일 밥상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음식을 기억하시고 하루 식단 속에 조금씩이라도 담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